안녕하세요. 파산관재인 홍현필 변호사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2020년 8월 10일 파산 선고를 받은 70년생 기업을 운영하시던 분이었습니다. 채권자이가 있었습니다. 국민은행. 군포에 쭉 사셨고요. 한 11년 정도 조그만 제조업을 운영하시다가 이제 어려워진 것 같습니다. 법인은 이제 회생에 들어갔지만 조기 종결까지 받았지만 그 이후 회생은 사실상 어려워진 게 아닌가 싶습니다. 배우자 한 분 계시고 아들이 고등학교에 재학하고 있습니다. 파산 채권은 총 7억 5천 정도 됩니다. 이 사건의 쟁점은 남양주시 금곡동에 있는 한 466제곱미터, 한 150평 정도 되는 땅이 공시지가가 이 당시에 7,036만 원이었는데 이분이 이제 이걸 뭐 인수할 능력도 안 되고 해서 결국 미금동에서 경매를 넣어서 관재인은 임의경매에 대한 지위승계를 해서 채무자 지위승계를 해서 채권자들이 배당받아야 될 근저당권 빼고 나머지 금액을 찾아다가 채권자들한테 한 8, 9천 정도 나눠주는 기억이 납니다. 한 1년 정도 만에 결국 뭐 낙찰이 됐습니다. 잘. 경매 사건은 뭐 이제 의외로 간단하죠. 국민은행은 이제 여기 있죠. 채무자는 은행과 연계된 동양생명보험의 계약을 유지하고 있는데 이를 해지하여 파산재단이 재원이 되어야 한다는 취지인데 채무자가 이제 환급 내역서를 제출하지 않았습니다. 처음에. 나중에 아마 환급 내역서를 제출해서 살펴보니까 별거 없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뭐 시간은 좀 오래 걸렸지만 결국은 채권자들 조금 배당받고 끝난 사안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모쪼록 요즘 경기가 어려운데 파산 회생, 뭐 법인 파산 회생에 대해서 관심 있는 분들은 전화를 한번 하셔서 상담을 예약을 하거나 한번 방문해서 정확한 진단을 받아서 내가 최선이 회생인지 개인회생인지 일반회생인지 파산은 가능한지, 이게 한계가 좀 애매한 사건도 있습니다. 사실은 전문가조차도 아, 이거는 파산을 가야 되는데 조금 뭐 있다고 회생으로 하는 게 낫지 않을까. 근데 결국 결론은 뭐 정답은 없지만 최대한 어떤 상담에서 정확한 진단이 나오기 때문에 한번 방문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